안녕하세요. 엄마를 위한 과학 닥터 라이블리 최지영입니다. 출산 후 산후조리 골든타임, 이 시기를 놓치면 평생 고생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재채기만 해도 소변이 찔끔 나오는 요실금, 조금만 무리해도 시려오는 손목, 발목, 그리고 10년 후가 걱정되는 골다공증까지. 엄마가 처음인 우리들 아기 케어하는 것만으로도 정말 정신이 없지만 엄마의 평생 건강을 위해서 산후조리 필승법 3가지는 정말 꼭 알고 계셔야 해요. 이거 모르면 나중에 정말 후회하실지도 몰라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산후조리에도 골든타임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바로 산후 6주입니다. 엄마 몸이 임신 모드에서 출산 후 모드로 가장 급격하게 변화하는 기간이 바로 이 6주 동안이에요. 왜 이 시기가 그렇게 중요하냐면요. 첫 번째로 막달에 만삭의 그 큰 아기를 품어야 했던 1kg에 달하는 자궁이 임신 전 무게 60에서 80g으로 돌아가는 기간이 바로 이 6주 동안이에요. 두 번째, 아기라는 내가 아닌 존재를 품기 위해서 면역 체계를 바꿔야 했던 엄마의 몸이 원래의 면역 체계로 회복하는 기간이 이 6주이기도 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관절과 인대의 변화인데요. 임신 중 엄마의 몸은 10달 동안 아기를 품고 질을 통해서 아기를 내보내기 위해서 그 어느 때보다 유연해져야 하거든요. 이걸 위해서 임신 중 엄마 몸에서는 관절과 인대를 이완시키기 위해서 릴렉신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릴렉신은 분만 전에 피크를 찍고 분만 후에는 급격히 감소하지만 릴렉신이 관절에 미친 영향이 남아서 관절이 불안정한 기간이 출산 후 한두 달, 평균적으로 6주예요. 하지만 이 6주는 관절이 불안정한 동시에 굉장히 유연한 시기이기도 해서 임신과 출산으로 틀어진 체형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기회의 시기이기도 하답니다. 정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는 시기이지 않나요? 이때 엄마의 몸을 안팎으로 서포트해주는 건 엄마의 평생 건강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그럼 이 중요한 시기에 뭘 해야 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골반저근 회복하기입니다. 여러분, 출산 후에 복직근 벌어진 것만 신경 쓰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물론 복직근 회복도 정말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깊은 곳에서 우리 몸을 지탱해주는 근육이 있어요. 바로 골반저근입니다. 이 근육들은 자연분만, 제왕절개 할 것 없이 모든 산모분들에게서 회복이 필요한 근육이에요. 먼저 골반저근이 어떤 근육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골반저근은 이름처럼 골반의 가장 아래쪽에서 마치 그물망처럼 방광, 자궁, 대장을 받쳐주는 근육이에요. 임신 기간에는 10달 동안 점점 무거워지는 아기와 자궁을 밑에서 지탱해주는 가장 중요한 근육이기도 하고요. 임신 과정에서 골반 저근은 큰 무게를 견디며 자연스럽게 늘어나고 동시에 약해지기도 합니다. 임신 막달에 재채기를 하거나 웃기만 해도 소변이 새는 경험 많은 분들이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이게 바로 무거워진 자궁의 압박으로 골반 저근이 약해지고 이 골반 저근이 요도를 꽉 조여주지 못하면서 생기는 현상이에요. 골반 저근의 기능 저하는 요실금 같은 기능적인 면뿐만 아니라 출산 후 몸매 회복에도 정말 중요해요. 소위 우리 아가씨 때 몸매랑 아기 낳고 난 몸매랑 다르다고들 하잖아요. 가장 결정적인 부분이 바로 골반이에요. 임신과 출산으로 인해서 약해진 골반 저근의 기능이 회복되지 않으면 우리 몸의 내장기관을 받쳐줄 바닥 근육이 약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장기관들이 아래로 처지게 되고 이 무게로 인해서 골반 전체가 앞으로 기울어지게 돼요. 이걸 골반 전방경사라고 해요. 이렇게 몸의 중심이 앞으로 쏠리면 우리 몸은 이걸 보상하기 위해서 허리를 더 꺾어버리는 요추 전만을 만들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배는 나오고 엉덩이는 빠지고 허리는 더 꺾이는 이런 안 예쁜 몸매가 돼버리는 거죠. 그렇다면 요실금도 방지하고 몸매도 유지하기 위해서 이 골반 저근을 어떻게 회복하면 좋을까요? 마사지 받으면 되냐고요? 삐. 많이 쉬어주면 되냐고요? 삐. 골반 저근은 말 그대로 근육이에요. 우리의 액티브한 움직임을 통해서만 강화시킬 수 있어요. 다행히 어렵고 힘든 동작은 아니에요. 아기 보면서도 옆에서 바로 하실 수 있는 쉬운 동작들이에요. 저는 출산 전에 외국의 골반저근 전문 치료사분의 강의를 결제를 했었는데요. 좀 더 찾다 보니 이분의 유튜브에 정말 좋은 운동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이분의 유튜브 채널도 더보기란에 채워둘게요. 참고해서 운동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만약 각 잡고 운동할 여력이 안 된다 하실 때는요, 이 방법도 정말 좋아요. 제가 시간이 없을 때 자주 쓰는 방법인데요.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세우고 무릎 사이에 10cm 요가 블럭을 끼워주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요가 블럭을 조이는 힘을 주면 허벅지 안쪽 근육과 함께 골반 저근에 함께 힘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호흡을 해주는 거예요. 일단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였다가 들이마시면서 힘을 풀어주는 거예요. 아기 낳고 초반에는 몸이 힘들어서 막 움직이기가 힘들잖아요. 그럴 때 정말 딱인 운동이에요. 아침 저녁으로 10회 하루 2번씩 반복해주는 것만으로도 정말 큰 도움이 되니까요. 골반저근 회복하기 꼭 기억해주세요. 두 번째, 산후풍 피하기입니다. 사실 산후풍은 있냐 없냐부터 논란이 많죠. 물론 산후풍은 의학적인 용어는 아니에요. 하지만 앞에서 알려드린 릴렉신이라는 호르몬의 영향 때문에 관절이 불안정한 상태에서 그 관절을 많이 쓰게 되면 평소보다 그 관절에 훨씬 더 큰 부담이 될 수 있는 것도 맞거든요. 이런 개념에서 접근하면 우리가 흔하게 산후풍이라고 불리는 증상들에 대해서 조금 더 의학적인 이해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이 산후풍을 예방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손목, 발목 같은 약한 관절의 사용을 최대한 줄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다고 우리가 아기를 안 안아줄 순 없잖아요. 그러니 아기 돌보는 일 외에 다른 손목 쓰는 일들은 최대한 남편에게 위임하시는 거예요. 그게 여의치 않다면 요즘은 산후관리사 제도가 잘 되어 있으니 관리사분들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정말 좋고요. 그리고 산후에 가장 많이 아픈 관절이 손목 관절일 텐데요. 손목은 구조적으로 워낙 불안정한 관절이라서 통증이 시작되고 나면 스트레칭조차도 큰 도움이 되지 못할 때가 많아요. 이럴 때는 두 가지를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손목 보호대를 통해서 손목의 안정성을 보강해 주시는 거예요. 특히 아기 안을 때 손목 보호대를 착용하면 관절의 움직임을 꽤 많이 지지해 줄 수 있어서 손목 관절의 부담을 줄여줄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손목이 아플 때는 이 지압법을 꼭 한번 써보세요. 손목을 움직이는 대부분의 근육과 힘줄은 팔꿈치 아래쪽에서 시작해서 손목으로 이어져요. 그래서 손목이 아플 때는 손목 관절 그 자체보다 손목과 연결된 근육, 그리고 그 근육 사이를 지나가는 신경의 긴장을 풀어주는 게 통증 완화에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만약 이쪽 손목이 아프다 할 때는요, 팔꿈치를 이렇게 굽혀 보시는 거예요. 팔꿈치에 연결된 이렇게 살짝 올라온 근육 부위가 있는데요. 여기를 이렇게 눌러 보시면요. 네, 이렇게 조금 더 아픈 부위가 있어요. 이런 아픈 부위를 10초에서 15초 지그시 눌러주면서 마사지를 해주는 거예요. 또 옮겨서 여기가 아프다 하면은 또 이렇게 10초에서 15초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뭉친 근육과 신경이 이완되면서 손목이 한결 가벼워지실 거예요. 이 지압법 정말 효과가 좋거든요. 그러니 손목 시큰거릴 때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세 번째, 출산 후 엄마 몸을 위한 영양소 챙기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임신 10달 동안 아기에게 정말 아낌없이 영양분들을 건네줬잖아요. 그리고 출산과 동시에 엄마 몸은 호르몬, 면역, 골밀도 등 정말 급격한 변화를 거치게 돼요. 그래서 출산 후는 엄마 몸의 영양을 다시 채우고 평생 건강의 기틀을 잡는 정말 중요한 시기예요. 이 시기에는 강조하고 싶은 게 너무너무 많지만 그중에도 이 세 가지는 꼭 챙겨주세요. 단백질, 라이블리 스무디, 그리고 비타민 D와 아연입니다. 첫 번째, 단백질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먼저 뼈 건강, 산후에는 엄마의 골밀도를 회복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그걸 위해서 꼭 챙겨줘야 하는 게 바로 단백질이에요. 골밀도 하면 칼슘만 떠올리기 쉽지만 뼈에서 칼슘과 같은 미네랄들이 제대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그 아래에 뼈대가 되는 구조가 필요하거든요. 이걸 구성하는 게 바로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단백질을 잘 드셔야 뼈가 회복될 수 있어요. 그리고 모유 수유하면 골밀도 낮아지는 거 아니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골밀도는 수유가 끝나고 6개월에서 1년이면 거의 대부분 완벽히 회복된다고 해요. 그리고 모유 수유를 하는 과정에서 뼈가 리모델링 될 수 있어서 모유 수유를 하신 분들이 폐경 후에 오히려 골절 위험이 낮아졌다는 보고도 있거든요. 그러니 단백질 잘 드시면서 모유 수유 마음 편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산후 탈모 많이들 걱정하시잖아요. 우리 머리카락 같은 경우는요, 생장 주기가 3개월이에요. 그래서 지금 나의 영양 상황이 3개월 후의 나의 머리카락에 반영된다 보시면 되거든요. 임신 중에는 에스트로겐의 영향으로 머리가 빠지지 않고 있다가 산후 3, 4개월쯤에 머리가 정말 와장창 빠지거든요.
그런데 이 시기에 머리가 다시 잘 자랄 수 있으려면 그 3개월 전인 산후조리 골든타임, 이 6주 동안 단백질을 잘 챙겨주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챙겨 드시는 양과 종류는 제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라이블리 스무디예요. 제가 이건 정말 꼭 강조하고 싶은데요. 출산이라는 과정은 우리 몸에 상당한 스트레스와 염증을 동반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산후에는 우리 몸의 염증을 줄여주는 게 회복의 핵심이에요. 이때 정말 도움이 되는 게 뭐라고요? 제가 그렇게도 강조하는 십자화과 채소예요. 십자화과 채소는 우리 몸의 해독 시스템 글루타치온을 생성하도록 도와주고 우리 몸속 염증을 줄여주는 아주 기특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산후에 엄마 몸을 회복시켜주는 정말 보약 같은 음식이에요. 출산 후 음식을 먹을 수 있을 때부터 바로 시작해보시면 좋아요. 저와 라이블리 스무디를 함께한 분들은 임신 중에는 물론이고 조리원에도 챙겨가시더라고요. 내 몸의 환경미화원이자 소방관이라고 생각하시고 꼭 챙겨주시길 바래요. 세 번째는 영양소, 아연과 비타민 D의 보충입니다. 제가 건강한 식단에서 음식을 정말 강조하긴 하지만 음식으로 다 해결되지 않는 부분도 있거든요. 산후에 꼭 챙겨주셔야 하는 영양제는 아연과 비타민 D입니다. 여러분, 임신을 하면 우리 몸에서 눈에 띄게 달라지는 미네랄 변화가 뭔지 아시나요? 혈중 구리와 아연의 농도예요. 임신을 하게 되면 에스트로겐의 영향에 의해서 혈중 구리는 높아지고 아연은 낮아져요. 저도 산후에 아연을 재봤었는데 정말 많이 낮아져 있더라고요. 그런데 출산 후 엄마 몸의 적절한 기능 회복을 위해서는 이 둘의 균형이 바로 잡혀야 해요. 즉, 구리는 낮추고 아연은 높아져야 되는 거죠. 아연과 구리는 흡수될 때 경쟁을 하는 미네랄들이라서 아연을 보충해주면 산후 미네랄 회복 과정이 좀 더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어요. 아연을 얼마나 보충할지는 아연이 얼마나 결핍됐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산후에 20ml에서 30ml 정도를 드셔보시면 평균적으로 너무 과하거나 부족하시지 않으실 거예요. 다음은 비타민 D인데요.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뿐만 아니라 면역력 회복에도 필수적인 비타민이라 보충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특히 모유수유 하시는 분들은 엄마가 충분한 양의 비타민 D를 먹어주면 아기에게 비타민 D를 따로 먹일 필요 없이 적절한 양이 전달될 수 있거든요. 연구에 따르면 수유 중인 엄마가 비타민 D 6400 IU를 섭취했을 때 안전하기도 하면서 동시에 아기에게 충분한 양의 비타민 D가 전달되었다고 해요. 충분하다라는 의미는 아기에게 비타민 D 권장 용량인 400 IU를 먹인 것과 차이가 없었다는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보통 산후조리할 때 4000에서 6000 IU 정도를 추천을 드려요. 비타민 D의 권장 용량에 관해서는 정말 많은 연구가 진행 중이지만 임신을 했을 때도 4000 IU 정도의 고용량 복용이 저용량 복용과 비교했을 때 동일하게 안전하면서 임신 관련 합병증의 감소와도 연관성이 있었다라는 보고가 있거든요.
물론 가장 좋은 건 혈액 검사를 통해 혈중 농도를 확인하면서 용량을 조절하는 거예요. 사람마다 동일한 용량을 먹어도 흡수되는 정도가 다를 수 있거든요. 하지만 검사하는 게 여의치 않다 하실 때는 이런 참고치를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보수적으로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4000 IU 정도, 나는 아기에게 비타민 D를 충분히 공급해 주겠다 하시면 6000 IU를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산후에 5000 IU 정도를 챙겨 먹었습니다. 참, 그리고 모유수유 하시는 분들은요, 오메가3를 꼭 챙겨 드시면 좋아요. 아기 뇌 발달, 세포 발달에 정말 중요한 지방산이 DHA인데 아무래도 식사만으로는 충분히 공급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럴 때는 오메가3를 영양제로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6주라는 산후조리 골든타임 동안 꼭 해야 하는 산후조리 필승법 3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말 평생 건강을 좌우할 수 있는 이야기 같지 않나요? 저는 이 방법들을 다 알고 출산을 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행운이라 생각했거든요. 물론 이런 거 다 지켰는데도 여전히 손목이 조금은 아프지만 이 산후조리 필승법들 덕분에 몸도 마음도 정말 빠르게 회복을 할 수 있었어요. 사실 엄마가 건강하고 행복해야 아기도 행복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 다 엄마가 처음이라 내가 잘하고 있는지 이게 맞는지 의심하고 자책할 때도 있지만 엄마라는 존재는 임신한 그 순간부터 아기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아기에겐 가장 큰 사랑이자 가장 든든한 존재잖아요. 엄마가 되느라 너무나 고생한 나의 몸과 마음을 다독거려 주면서 이 시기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출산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많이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